As I study the scriptures, I come across
경전을 공부하다 보면 특히 제 관심을 끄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주된 이유는 제 인생에서 했던 경험 때문입니다. 저는 포렌식 회계사로 일했습니다. 그런 배경 때문에 경전을 읽을 때면 화목이라는 단어에 눈길이 갑니다. 제가 했던 일은 회계와 감사 및 조사 기술을 활용하여 보고된 금액을 재정 기록과 맞추어 보는 것이었습니다. 달리 말하자면 제 목표는 재무 보고서상의 금액이 정확하고 타당한지 확인하기 위해 실제 증빙 서류와 맞추어 보는 것이었습니다.
Diligent efforts to resolve discrepancies
저는 불일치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dedicated to resolving even
매우 근소하게 불일치해도 이를 해결하기 위해 상당한 시간을 들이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reconciled to God.
사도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간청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다시 화합을 이룬다, 즉 우리의 죄나 행위로 인해 불편해지거나 깨져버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의미입니다. 간단히 말해 하나님과 화목한다는 것은 우리의 뜻과 행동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킨다는 의미이며, 이를 우리의 사랑하는 선지자 러셀 M. 넬슨 회장님께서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승리하시게 하는 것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경전의 가르침대로 우리는 스스로 자유롭게 영원한 죽음의 길이나 영생의 길을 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부지런하지 않으면 스스로 행할 수 있는 이 자유로 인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선지자 야곱은 우리가 하나님과 불화하거나 그분의 뜻과 불일치할 때 화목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는 화목이 자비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하며, 이는 화목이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로운 속죄 행위로 가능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숙고해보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아버지에게서 멀어진 탓에 그분과 소원해졌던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예를 들자면 그분께 드리는 기도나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일을 게을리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거리를 두는 선택을 하듯이 우리는 그분과 화목해지기 위한 노력을 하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책임을 다음과 같이 강조하셨습니다. 내게 가까이 오라.
Patiently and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가까이 가리라.
ask and you shall knock and it to you.
나를 부지런히 찾으라. 그리하면 나를 찾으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받게 될 것이요.
Restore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리리라.
relationship.
구주께서는 우리가 이 중요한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도록 어떻게 도와주실까요?
I follow the
제가 하나님과 화목해지기 위한 여정에서 큰 진전을 이루는 경우는 넬슨 회장님의 권고에 따라 매일 회개할 때입니다.
Nelson every day. Reason being, sanctified restoration of a broken relationship.
그 이유는 화목이 죄라는 장벽을 없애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깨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Humanity. Great reconciliations we read about
경전에서 위대한 화목을 이룬 인물의 예로는 이노스가 있습니다.
something out of alignment with God.
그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는 것이 있었으나 그는 하나님과 화목해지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에 의지하는 모범을 보였습니다.
Jesus Christ to reconcile. He explained his desire to repent, his focus,
그는 회개하려는 소망과 겸손, 초점, 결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his reconciliation confirmed
하나님과 이노스의 화목은 그에게 다음 음성이 임했을 때 확인되었습니다.
and be blessed.
이노스야, 네 죄가 사하여졌나니 네가 복이 있으리로다.
Recognized the reconciliation when he said
이노스는 회개와 화목이 자신에게 미친 영향을 인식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God could not lie, for my guilt.
이에 나 이노스는 하나님께서 거짓말하실 수 없다는 것을 알았던지라.
Reconciliation
그리하여 나의 허물은 씻기워졌더라.
of guilt, but also
화목을 이루면 죄책감이 사라질 뿐 아니라 우리와 다른 사람의 마음에 평화가 임합니다.
it hearts and strengthens,
화목을 이루면 관계가 치유되고 마음이 부드러워지며 더 굳건하게 제자의 길을 걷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더 큰 확신을 갖게 됩니다.
bringing increase for God. Hope and reconciliation
저에게 커다란 희망과 확신을 주는 것은 이노스가 다음과 같이 묘사한 화목의 또 다른 열매입니다.
said, my faith
이에 나 이노스가 이 말씀을 듣고 난 후 나의 신앙은 주 안에서 흔들리지 않게 되었느니라.
father had a large orchard.
제가 어렸을 때 외할아버지는 커다란 체리 과수원을 소유하고 계셨습니다.
I summer during
주로 체리 수확철인 여름에 저는 그 과수원에서 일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development was being handed up
아주 어린 나이였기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양동이를 하나 들고 있다가 저를 나무 위로 올려주면 체리를 따는 것이었습니다.
when my purchased
체리를 따는 방식은 외할아버지께서 체리를 수확하는 기계를 구입하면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the trunk of the tree
이 기계로 나무 몸통을 잡고 흔들면 체리가 나무에서 떨어져 수확용 그물 위로 모입니다.
and the cherries that are used to
저는 이 기계가 나무를 흔들기 시작하면 몇 초 만에 거의 모든 체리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눈여겨보았습니다.
that when the shaker shake all the cherries. I also noticed that it didn't matter
그런데 나무를 10초간 흔들든 1분간 흔들든 절대 떨어지지 않는 체리도 있었습니다.
10 seconds. They were truly
그 체리들은 정말로 요지부동이었습니다.
cherries out of a tree is Possible because
나무에 달린 체리가 흔들리며 떨어지는 것은 에틸렌의 방출 때문입니다.
this hormone cells between the cherry,
이 호르몬은 체리 꼭지와 나무 사이의 세포층을 약화시킵니다.
stem of a ripe cherry lead to
그러므로 잘 익은 체리의 꼭지는 나무와의 연결이 약화되어 더 쉽게 떨어집니다.
because of the weak. In the scriptures, we learn that the stem of the Messiah
경전을 보면 이새의 줄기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예수께서는 다윗 왕의 아버지인 이새의 혈통으로 오실 것이라고 예언되었습니다.
decided to come the Father weakens the connection.
에틸렌이 잘 익은 체리의 꼭지와 나무 사이의 연결을 약화시키는 것처럼 불순종과 의심, 두려움은 이새의 줄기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연결을 약화시켜 우리가 쉽게 흔들리고 그분과 분리되게 할 수 있습니다.
Fears can weaken to the Jesse. And as we may be, we must guard against connection to
우리가 아무리 충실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결이 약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even the faithful are given
교리와 성약에서는 충실한 이들에게조차도 다음과 같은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that depart from the living God.
그러나 사람은 은혜에서 떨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떠날 가능성이 있느니라.
Take heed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calling the says,
그러하도다 성결하게 된 자까지도 조심할지어다.
take heed.
떨어지는 일을 방지하도록 주님께서는 이런 권고를 주십니다.
One
그러므로 교회 회원은 조심하며 항상 기도하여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할지어다.
is being ripe
어떤 사람은 쉽게 흔들리는 상태를 행동에 대한 결과가 임박하여 멸망이 무르익었다고 경전에서 묘사된 상태와 동일시할 수도 있습니다.
more broad state of decay.
이 문구는 더 광범위한 의미에서 무언가를 쉽게 무너뜨리거나 파멸시킬 수 있는 부패나 타락 또는 퇴보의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Collapse or what does this can reach
이 무르익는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변화될 수 없는 지점에 이르렀다는 의미일까요?
a time where we are open to change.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이 시간이 흐르면 우리가 변화할 마음이 없는 지점에 이를 수 있다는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So to do those things strengthen our
멸망이 무르익는 것에 대한 해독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결을 강화해주는 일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as men faith, strengthen repentance
앞서 언급했듯이 이노스는 회개를 함으로써 신앙이 흔들리지 않는 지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taught us more liberating, more ennobled
정기적으로, 신속히, 자주 하는 회개에는 힘이 있습니다.
individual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regular daily on.
정기적으로 매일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보다 우리를 더 자유롭게 하고 더 고귀하게 하며 우리의 개인적인 진보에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In addition to being aware, seeking
회개에 더하여 선지자 야곱은 우리가 삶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인식하고 계시를 구하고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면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speaks, wherefore we search the prophets, revelation,
또한 야곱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선지자들의 기록을 상고하고 또 우리에게 많은 계시와 예언의 영이 있어 이 모든 증거를 가짐으로 우리가 소망을 얻으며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되느니라.
and have obtain a hope. Becometh and invitations of the
선지자와 사도들의 말씀과 권유에 귀를 기울이고 그에 따라 행한다면 우리는 희망과 확신과 힘으로 가득 차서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strength becoming the desire to be Reconciled to
저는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유지하려는 소망에는 회개하려는 소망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desire to the blessings of the atonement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축복을 경험하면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게 됩니다.
leads unshaken faith leads to a desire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게 되면 항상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고자 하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God.
이런 패턴은 순환적으로 되풀이됩니다.
I invite you to be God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내시도록 권유드립니다.
testify that making covenant
성약을 맺고 지킬 때 구주와 강하게 연결될 것이며 멸망이 무르익는 일을 피할 수 있게 될 것임을 간증드립니다.
avoiding becoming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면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게 된다는 것을 간증드립니다.
this reconciliation leads to unshaken faith. I know Heavenly Father loves you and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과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우리의 구주이자 구속주, 위대한 중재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Jesus Christ and the great name of Jesus Christ. Amen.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분을 증거합니다. 아멘.